안녕하세요. 어린이 도슨트입니다.
코딩을 이용해서 에이아이를 만들어 봤어요.
네, 시력에 대한 논문도 쓰고 유발 하라리라는 사람이 사피엔스란 책을
연구도 하고. 음.
인공지능과 창의적 문제 해결이요.
똑 부러지는 해설로 관람객들의 발길을 멈추게 하는 자연사 박물관 어린이 도슨트입니다. 우리 유현선, 이호준 어린이. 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니, 어린이 도슨트 뭔지 좀 직접적으로 좀 얘기를 해주세요. 어린이 도슨트는 뭔가요?
관람객들이 박물관에 가서 일반적으로 그냥 스스로 관람을 하게 되면 이해가 안 되는 전시물이나 좀 전시에 대한 해설 같은 적혀 있는 거나 그런 게 부족한 전시물들이 많이 있는데 그거를 우리 도슨트들이 직접 관람객들에게 설명드리는 것을 말해요.
음, 있죠. 어, 어. 음. 아, 그래요.
어,
좀 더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어, 관람객들 앞에서 이제 내가 아는 것을 이렇게 이야기하고 설명하는 거 좀 어렵거나 좀 떨리진 않습니까?
이해하기 더 쉽게.
처음에는 엄청 떨리고 긴장됐었는데 계속 하다 보니까 별로 무섭지도 않고 사람들이랑 더 익숙해졌던 것 같아요.
아, 괜찮아요, 지금은요.
네.
어, 어때요, 호준 군은?
사람들에게 제가 아는 지식을 알려주고 그 관람객들이 알고 그리고 고맙다고 하면서 갈 때 가장 큰 행복을 느껴서 떨리진 않고 정말 행복해요.
아,
순간에.
그럼 뭔가 그래도 이제 처음 이제 대면을 하면 어색하기도 하니까 분위기를 좀 풀어드리고 설명을 시작합니까?
아니요.
아, 그냥 바로?
네.
네.
어.
설명해 드릴까요? 해가지고 네 하면은 그냥 바로 시작을 해가지고.
아니요, 그런 경우도 있어요?
아니요.
<laughs>
<laughs> 아, 죄송합니다.
아, 설마 저 설명해드릴까요? 아니요. 이런 분들이 어디, 네, 혹시나.
<laughs> 아니, 혹시나, 혹시나
아, 또 혹시나.
호준 군과 현선 양이 오늘 직접 한번 도슨트 저에게 한번 좀 시범을 한번 보여줄게요.
어, 그래요? 어, 좋습니다.
한번. 예.
고맙습니다. 야, 우리 또 친절하게 혹시나 보시는 분들께 약 오 분에서 칠 분간 이게 설명이 됩니다.
야, 야, 이걸 또 직접 만드셔가지고.
라고 또 해줬네요.
안녕하세요. 인류의 진화에 대한 설명을 해드릴 어린이 도슨트입니다. 피카츄는 과학적으로 진짜 진화했을까요?
응?
제 설명을 들어보시면 이전과는 다른 생각을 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많은 분들이 이 그림을 보고 인류의 조상이 원숭이라고 생각하는데 아닙니다. 만약 인류의 조상이 원숭이라면 우리는 설날에 동물원에 가서 원숭이들에게 세배를 해야 할 것입니다.
어, 예.
그래서
어유.
그래서 인류는 인류만의 진화를 시작합니다. 설명해드릴까요? 설명해드릴까요? 진화의 조건은 아주 오랜 시간 동안 변화에 적응하고 살아남는 것입니다. 그러면 번데기에서 나비가 되는 과정을 뭐라고 할까요? 네, 맞습니다. 그러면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서 피카츄는 과학적으로 진짜 진화했을까요? 변태했을까요?
아, 아, 어.
아, 이거 어려운데.
정답.
진화.
아닙니다. 어, 힌트를 드릴까요?
<laughs> 어, 같은
네, 네.
어, 피카츄에서 라이츄까지는 짧은 시간 동안 변했어요.
어
그럼 변태입니까?
변태.
네, 맞습니다. 피카츄는 과학적으로 짧은 시간 동안 형태가 변했기 때문에 피카츄는 과학적으로 변태를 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아.
피카츄의 성장을 더 멋지게 표현하려고 진화란 단어를 쓴 것 같습니다.
어.
제 설명은 모두 마쳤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유.
어, 재밌네요.
야, 우리 현선 도슨트님 대단하시네.
어, 인류의 진화와 또 어떤 곤충의 변태, 이걸 피카츄로.
아, 피카츄. 야, 이게 그러니까 진화가 아니고 변태다.
질문 있으세요?
피카츄는 어떻게 어, 빨간색으로 변한 거예요?
그, 그거는 저도 몰라요.
넓적배 사마귀라는 우리 한국 사마귀 종류입니다. 사마귀예요.
어디지? 사막이?
제가 직접 키우는.
여기에 사막이 있어.
어, 제가 생식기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렇게 일, 이, 삼, 사, 오, 육 여섯 마디인데 궁금한 거 있으시면 다 여쭤보셔도 됩니다.
다음에 엄청 큰 왕사마귀 잡아올게요, 엄마.
다음에 봐.
두 어린이 모두에게 박수 한번.
자, 박수!
예.
두 분은 이렇게 열심히 설명을 해 주시는데
음.
네.
월급 같은 걸 받습니까?
아, 월급을 따로 받진
안 받아요.
어.
않는데 그 서, 서대문구 그 봉사 활동이긴 한데 어 이제 서대문구 그 봉사 각자의 포인트 같은 게 쌓여서 자연사 박물관에서 예를 들어 계단이 무너져서 제가 깔려서 다쳤어요.
이게 봉사활동이다 보니까 그게 안 받아요. 월급을.
중상을 입었어요. 그럼 병원비를 다 내줘요.
아,
어.
아, 근데
그리고 오는 길에 차 사고 같은 거 나면은 대신 뭐 돈도 내주고 뭐 그런다고 알고 있어요.
아, 그래도 그런 일이 일어나면 안 되죠.
좀 약간 배상, 배상 같은 걸 약간.
<laughs> 그렇죠. 지금 얘기하다 보니까 지금 우리 도, 도, 도슨트님이 그러니까 이제 보수는 안 받는다.
차 사고는 좀 심했다.
보수는 없고, 어, 그러면 일, 일주일에 몇
어, 그 얘기다. 근데 이, 이 어.
아, 그리고 항상 무료 입장이에요.
번씩 하는지.
어, 네, 맞아요.
그
세
아.
최대 사 인까지 무료 입장이.
명까지, 아, 사 인까지 무료 입장이고 그
그래서
이야.
다음부터는 다 돈 내야 돼요.
그래서 가, 가족 싹 불러가지고 무료로 입장시켜드릴 수 있어요.
아.
아, 아, 그러니까 나 플러스 삼 인은 동반 삼 인 무료 입장. 어.
그러면 가서 몇 시간 정도 있다 와요?
두 시간이요.
두 시간이요.
두 시간.
아, 두 시간.
오십 분 하고 십 분 쉬고 오십 분 또 하고 집에 와요.
아.
아, 그 혹시 그러면 두 분 도슨트 할 때 좀 당황했던 질문 같은 거 하시는 분들 없었어요?
어떤 외국인 분께서 오셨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래서 영어로 해설을 해드렸거든요, 그분께.
대단하네.
This is ant. Why is the ant is in a bee group? The ant is kind of a bee. It's very cool. Yeah? 그랬더니 그분께서 한참 가, 가방을 뒤적뒤적 하시더니 에펠탑 모양의 그런 열쇠고리를 주시는 거예요.
열세 번. 아, 그거!
이야.
그거
현선 양도 받았어요?
아니요, 저, 저는 진짜 샀어요. 저기 여, 여, 여행 갔을 때.
<laughs>
그거 뭐 약간 뭐
아, 근데 두 분이 또 같은 직장에서 일하시다 보니까 서로 리액션을 잘 해주시네.
어.
이게 저기 두 분이 학교 말고 또 따로 이렇게 다니는 곳이 있다 그래요.
음.
현선 양은 한국생명과학연구소.
네, 한생연 맞죠?
어, 여기서 뭐 하는 겁니까?
어, 거기서 과학 실험 같은 걸 막 많이 하는데 그 중에서도 메추라기 알 네 개 받아와가지고 두 개 부화시키고 막 그래가지고 엄청 재밌었어요.
어, 이야.
더 힘을 내, 힘을 내요, 슈퍼파워. 너도 너도, 너도 너도. 대박, 대박, 대박.
논문도 뭐 쓰고 이게 뭐 연구도 하고.
네, 시력에 대한 논문도 쓰고.
우리 저 호준 군은 어디 다니세요?
저는 그 성균관대학교 영재교육원을 다니고 있습니다.
아,
아, 영재교육원 다니는구나.
이번 연의 수업 주제는 인공지능과 창의적 문제 해결력이어서 주로 인공지능이나 그런 쪽으로 많이 했는데 제가 직접 자율주행 자동차의 그런 환경을 만들어 보기도 하고 또 제가 직접 코딩을 이용해서 에이아이를 만들어 봤어요. 챗, 챗봇.
그 주말에는 보통 그 이제 도슨트 활동할 때 외에는 뭐 합니까, 현선 양은?
엄마랑 아빠랑 수영장 가거나 아니면 야구장 갈 때 제일 재밌어요.
아, 아, 프로야구 좋아해요?
어.
네.
어, 어디 팬입니까?
저 롯데요.
롯데자이언츠. 아, 지금 좀 오늘 내가 확인했는데 오 위.
네.
그죠? 지금 뭐 반 게임 차, 막 한 게임 차.
최근에 십이 연패를 해가지고 그래가지고 너무 김태형 감독님은 어떨까, 주장 전준우는 어떨까, 어, 롯데 찐팬인 아빠는 어떨까 싶은데 가을 야구는 꼭 나갈 수 있을지도 몰라요.
아, 그러니까. 아, 그러니까 진짜 뭐 롯데자이언츠 팬 여러분들이 뭐, 예, 다 바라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아빠가 사 학년 때 롯데가 우승했다고 하는데 저도 사 학년 때 우승 한 번만 시켜주세요.
<laughs>
아. 빠바바바 빠바바바바바.
빠바바바바바 빠바바바바바 빠바바바바.
아, 귀여워라.
예.
아.
아, 그 끝으로 관람 오시는 많은 관람객분들께 하시고 싶은 말 있다면요.
어, 서대문 자연사 박물관에 많이 놀러와 주시고 그리고 제 설명도 많이 들어주세요.
<laughs> 호준 군.
한번 우리 박물관에 오시면 우리 박물관 아주 꿰뚫고 가세요.
<laughs>
제대로 보고 가세요.
그리고 기념품
오신 김에
오신 김에 제대로 보세요.
무조건 사야 합니다.
어떤 거요?
기념품이에요.
아, 기념품.
어떤 기념품 사야 돼요?
공룡 인형 같은 거 많고 만들기 세트도 있고 그리고 여기에 대해서 잘 알고 싶으면 책도 좀 있고 그리고 편지지도 사고 그리고 뭐 볼펜도 있고.
자, 롯데자이언츠 가자!
<laughs> 롯데자이언츠 가자!
<laughs>
<laughs>
아이고.
아이고, 너무 예뻐라.